보고 싶어서 왔어. 너 좋아하는 소고기 장조림, 잡채, 도라지 무침 싸왔어.
엄마,
엄마를 보자 왈칵 눈물이 쏟아지고
아이고, 우리 큰애기. 힘들었구나. 실컷 울어. 이젠 괜찮아. 엄마가 왔으니까.
잠시 뒤
엄마, 혈압 높다고 의사가 검진하러 오래요.
멀쩡해. 병원 가면 검사하느라 돈도 많이 들어. 엄만 건강하니까 걱정 마.
돈은 염려 마세요. 실비보험 들어놨어요. 혈압이 높으면 심뇌혈관 질환이 올 수 있다니까. 다음 주에 저랑 같이 병원 가요.
비쌀 텐데 보험을 들었어?
안 비싸요. 실비보험은 아파서 병원 가면 병원비 검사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돌려받아요.
아기를 돌보며 살림을 돕기도 힘겨운데
사돈 하는 김에 이 빨래도 해요.
못된 할망구 같으니라고.
갑자기 가슴에 통증을 느끼며 쓰러집니다.
얘들아, 나와봐.
엄마, 왜 그래요?
어머니,
저 약 좀.
사돈 진짜 아픈 거 아니고 연기하는 거죠. 사돈 댁 치료할 돈 없어요.
걱정 마요. 보험으로 다 할 거예요. 시댁 도움 안 받아요.
엄마, 말 좀 그만해요.
우리 돈 쓰면 안 되는데.
병원에 오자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오셔서 다행입니다. 심근경색으로 스텐트 시술하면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시술 안 받을 거야. 그냥 약 받아서 퇴원하면 돼. 괜히 돈 낭비하지 마.
실비보험으로 하면 돼요. 돈 안 들어요.
어머님, 걱정 마시고 치료에만 집중하세요. 시술 받고 빨리 회복하셔서 손녀딸 보러 오셔야죠.
괜히 걱정만 시켰구나. 정말 미안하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랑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동안 고생만 하셨으니 이제 제가 돌봐드릴 차례예요. 엄마, 빨리 나으세요.
딸아, 고마워.
살아생전 부모에게 잘하는 것이 진짜 효도가 아닐까요?
효도하는 따뜻한 마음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